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냈어요? 방학인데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요? 계곡이나 워터파크에 물놀이 다녀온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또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방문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이번 여름 방학 때 우리 친구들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휴식과 또 참 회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늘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최고의 예배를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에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닫혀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하나님의 빛으로 달려가요. 내가 뜻을 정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며 도시죠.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달려가요, 달려가요. 온 세상은 하나님의 것. 이 세상 무너져도 하나님 나라 영원하리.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오늘 우리를 대표하여 아동부의 이가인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약속에 감사하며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축복을 주신 약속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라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펴서 찾아주기 바랍니다.
이제 에스라 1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전도사님 목소리에 맞춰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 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 접시가 30개요, 은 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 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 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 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회귀 본능이라는 말 들어봤나요? 처음 듣는 친구들은 이 말이 조금 어렵죠? 몇몇 친구들은 이 말을 들어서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친구들은 가장 자연스럽게 연상되는 물고기가 있을 텐데, 맞습니다. 바로 연어이죠, 연어.
연어는 다른 물고기들과는 좀 다르게 특별한 본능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냇가에서 태어나 바다로 갔다가 다시 자신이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는 그런 본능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지내고 있던 연어가 알을 낳을 때가 되면은 자신이 태어난 강가로 되돌아가는 것. 우리는 그것을 앞서 언급한 대로 회귀 본능, 또 귀소 본능이라고 부르지요. 그런데 연어만 이렇게 고향에 돌아가려고 애쓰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 사람들도 또한 자신의 고향에서 생을 마감하고 싶어하고 고향에서 또 지내고 싶어해요. 전도사님도 지난주에 휴가라서 전도사님 가족들과 함께 대구에 다녀왔거든요. 부모님이 계시는 대구에 다녀왔어요. 전도사님의 어린 시절의 삶의 흔적과 기억이 있는 곳이죠. 서울에서는 늘 바쁘고 치열하게 살아가는데 대구에서 부모님과 또 전도사님 아이들과 아내와 같이 시간을 보내니 참 좋았습니다. 보통의 사람들도 그러한데 또 특별히 자신이 원치 않는 상황에 의해서 강제로 고향을 떠나온 사람들은 더욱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전도사님 할아버지께서도 이제 북한 지역에서 태어나셨거든요. 근데 이제 6.25 전쟁 때도 참전하시고 또 이게 남북이 갈리면서 이 남한 땅에 정착하시게 된 거예요. 평생 그 할아버지는 또 할아버지께서 태어나신 그 북한의 또 어느 지역을 그리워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 이 성경 이야기에도 자신이 태어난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견뎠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스라엘은 계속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께 죄를 짓고 결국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라가 나뉘어졌어요. 나라가 둘로 나뉜 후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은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기원전 722년 먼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공격을 받고 멸망했어요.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을 곳곳으로 흩어버렸어요. 이 북왕국의 멸망에도 그 멸망하는 것을 본 남유다 사람들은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그 결과 기원전 586년에 남유다도 바벨론 제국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총 3차례에 걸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고 그들이 자랑하던 예루살렘 성전 또한 무너졌어요. 백성들뿐 아니라 왕과 지도자들까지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무너진 예루살렘을 회복시킬 것이라는 약속을 주셨어요. 예레미야 29장 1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한 후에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느덧 포로 생활 70년의 마지막이 가까워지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시려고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죽고 바벨론 나라도 결국 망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바사, 즉 페르시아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지요. 바사의 첫 번째 왕은 바로 고레스였어요. 고레스가 바사, 페르시아를 통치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이 포로로 끌려온 지 딱 70년이 되는 때가 되었던 겁니다. 아까 우리 예레미야 29장 10절 같이 읽어보았는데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말씀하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바사의 첫 번째 왕이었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어요. 어느 날 고레스 왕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라 1장 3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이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친구들, 놀랍지 않나요? 이방의 왕이었던 고레스, 이스라엘과 그리고 하나님과 고레스는 무슨 상관이 있었길래 고레스가 그런 명령을 한 걸까요? 그 비밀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방 왕이었던 고레스의 마음 또한 감동시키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을 이루어 가시고자 이방 사람들 또 이방 왕이었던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셨던 것입니다.
이 고레스의 명령을 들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아마 매우 설레고 기대됐을 거예요. 왜냐하면 오래전 예레미야의 예언이, 즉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기대가 그들에게 가득했을 것이죠. 낯선 땅에 강제로 포로로 끌려와 고생을 많이 한 그들에게는 계속해서 마음 한켠에 고향을 품고 있었을 테니까요. 고레스 왕은 이렇게 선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고레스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 이전에 예루살렘에서 빼앗아온 그릇들을 모두 꺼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짓는 데 필요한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기구와 갖가지 물건과 가축, 그리고 값진 선물들도 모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갈 준비가 다 되었어요. 모든 백성이 한 번에 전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지 않고 총 3번에 걸쳐서 이스라엘로 돌아갔어요. 스룹바벨이 1차로 이스라엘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갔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무너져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적들의 방해와 공격 때문에 성전 건축이 중단되는 어려움을 겪기도 했지만 결국 성전은 20년 만에야 완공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2차 포로 귀환을 통해 무너진 말씀을 세우셨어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를 세우셔서 2차로 백성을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에스라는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했어요. 그리고 백성은 에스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떠나 살았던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고레스, 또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그 약속을 하나씩 이루어 가셨던 겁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죄를 지어 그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또 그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에게 회복의 약속을 허락해 주신 것이에요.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을 느낄 수 있어요.
그들의 죄악을 벌하려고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하셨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그 포로 생활을 통해서 철저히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아오기를 바랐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회복의 약속을 하셨어요. 그들을 계속해서 지켜보시고 계셨던 겁니다. 이스라엘을 벌하려는 게 하나님의 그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돌이키시려는 그 하나님의 본심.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 70년 후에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을 주셨고 고레스 왕까지 그 마음을 감동시키셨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하나님의 본 마음, 본심을 우리 친구들이 느꼈으면 참 좋겠습니다. 늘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또 심판 중에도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약속을 보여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무너진 우리 마음의 성전을 새롭게 세워나가는 전도사님과 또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과 또 이스라엘로의 그런 귀환의 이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의 본 마음, 본심을 저희에게 나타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힘겨운 상황에서도 정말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또 우리에게 회복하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또 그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 바라보며 또 견뎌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죄에서 멀리 돌이키고 하나님을 완전히 사랑하는 우리 모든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으로 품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 준비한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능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담아 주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곳마다 우리 주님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이번 한 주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복이 우리 친구들의 한 주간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날 무더운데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온 땅이여 주님을.
친구들 안녕.